아, 이쁘다. 풍경 너무 좋고. 넌 뭐야? 야, 너 진짜 못생겼다. <gasps> 진드기 봐. 와. 일단 고양이가 좀 오는구만. 확인. 시작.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바닷가 15초 컷. 대박이다. 와. 아우, 짜, 아우. 일단 손님들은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아, 이거 나만 쓰기 아까울 정도, 진짜로. 아니, 진라면이 없냐, 왜? 아! 아. 월세 300만원짜리를 반지하 월세 30만원처럼 쓰고 있네, 지금. 손님 빨리 받아야겠어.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아예 온 거야, 지금?
짐을 샀어. 집이 너무 좋아요, 사장님.
아니, 침대가 오늘 바로 온다고, 지금?
응, 30분에 온다 했어.
여기 내 방.
그니까 이거 잘했네.
되게 나만의 공간 느낌.
기가 막히네. 이런 거 진짜 중요해, 주인장들한테. 잠깐 이거를 여기다 가운데 두면 되겠네.
어? 딱 있네?
그치?
어.
오케이.
이거랑 도끼를 갖다 놔서 넘어오면은 잘라버리는 거야, 그 부분만.
<laughs> 넘어오면 <laughs> 남자면?
뭐 너가 좋으면은. 근데 모르지, 그 남자가 너 걸 자를 수도 있지.
근데 위치를 잡아야 되는데 그거를? 어디다 할 건지? 그러고.
왜? 이거 오늘 막 갈았는데 나무를?
아니야, 만든 지 며칠 됐어. 그래도 <laughs> 리서치를 안 해서 그럴 뿐이지.
가루가.
Have a good night.
후딱.
쿨하게 가시네.
저 꼬마 포함해서 에이전트 같지 않아?
어떻게 마음에 드시나요, 사장님?
지금 받아도 되겠는데 그냥?
응.
그러면은 톡으로 해서 혹시 여기서 오늘 자고 싶은 사람 공짜로 와서 자볼 거냐고 해서 오늘 내일 테스트를 좀 하자. 모자란 게 뭔지, 뭐가 이상한지 그런 거 다 좀 파악을 하그래.
응. 하루 이틀만?
손님 올 때까지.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받아야겠다. 직업이랑 나이도 물어볼 필요 있나?
나이는 괜찮을 것 같아.
그지? 직업만? 어떤 사람인지 간단하게 자기소개만 보내달라고.
와우. 오, 집 너무 좋다.
베타 테스터.
와, 집 너무 좋은데?
지금 가재, 집에 가재는 이제 개비싸네.
개비싸.
내가 뭐 묵고 싶을 만큼 손님 오기 전까지 묵어도 되니까.
아, 그래요?
그래서 묵으면서 어떤 게, 어?
저 생충이 해도 되나요? 생충이.
아니 어떤 게 필요하고 어떤 게 모자라고 그런 거를 좀 알려주세요 저한테.
음. 아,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나 잡니다. 알아서들 자요.
아,
뭐 필요한 거 없나?
없는 것 같아요.
아, 오케이.
필요한 거 술 한 잔만 사주세요, 선생님.
그러면 아, 나 잘 거야. 문 닫아. 예.
자, 바이.
주무세요. 예.
숙소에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햇빛 봐. 이보세요들.
안녕하세요.
들어가도 됩니까?
네.
불 좀 킵시다. 어둠의 자식이야? 어? 어때? 여기 잘만해? 어.
최고.
왜 아무것도 없는데?
매트리스가 좋은데?
아니, 그리고 딱 덥지도 춥지도 않고 너무 쾌적해요.
아, 에어컨 때문에.
Come on, baby.
위험하게 말하네.
그 계란 제공하는 숙소가 있었거든? 거기 사장님이 말해줬어. 그러면 계란을 막 10개씩 먹는데.
네. 그걸로 밥을 때우는구나.
야, 그러면 너무한 거 아니야?
젓가락도 좀 사놔야겠지?
멀티탭.
바디워시랑 샴푸?
어.
매트리스 오늘 가져야 되고. 첫 손님을 힘세 보이는 남자로
자, 인스타 한번 섭외.
노예 아니야?
공짜로 묵으면 감수해야지. 그 정도는.
나도
진상인 것처럼 해봐봐.
사장님 쌀은 없어요? 밥, 찬밥 없어요?
쌀이요? 쌀은 개인적으로 사셔야 되는데.
그거 기본 포함 아니에요?
아, 다른 데는 준다던데.
쌀인데 쌀 얼마 안 하는데. 계란은 없어요? 계란, 라면에 계란은 말이 되나요?
저 문 보이시죠?
안 보였네요.
저 열면 나가거든요. 나갈 수 있거든요. 나갈래요?
저한테
유튜버가 사람 내쫓는다.
<laughs>
아, 근데 그런 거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져온 음식 그냥 자기 것처럼 먹는 사람.
응? 갑시다. 저희 이제 게스트하우스에 필요한 물건들을 잔뜩 잔뜩 사야 됩니다 지금.
갑자기 나가기 전에 심하려는 거 알지?
뭐라고?
심하렵다, 나가기 전에.
저런 사람들 꼭 있어.
어.
오늘도 한 40도 되는 것 같은데?
여기가 다이소야, 다.
다이소라고 얘가?
여기가 다 있어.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바구니.
밥그릇? 밥그릇은 여기 있는 거 쓰면 되겠는데? 이런 거?
요런 게 낫지 않나?
응, 요거.
요거?
무슨 색 좋아하세요, 선생님?
나 주황색. 그거 예쁘다. 핑크핑크한 게. 응. 오?
자르기?
이거 또 일본에서 강의 듣고 오셨잖아.
일본 아니야. 이제 화랑으로 바뀌었어. 누가 친일파라 그래가지고. 화랑!
와, 예쁜 색깔로 사자.
제일 얇고 싼 걸로.
셋, 넷.
내 사랑 1,000원 샵. 큰 샴푸가 하나.
우리 머리가 금방 자랄 것 같은 사진 아니야?
이거 일본 사람 같은데?
이거 근데 그거 아니야? 약간 탈모 샴푸? 아닌가?
아, 필요하신 것 같아.
나 한번 해볼래.
혹시 왜?
이런 게 있네?
아, 맛김치 있음.
맛김치가 있네?
맛 괜찮아.
이건 내 거임. 공용 아님? 이거 와서 탐드리면
어. <laughs>
근데 이런 걸 꼭 먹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니까.
내 방에 두면 돼. 너무 치사한가 그건? <laughs>
맛김치.
맛김치 내 거. 오늘 기념을 하나 뜯을까?
너무 강조하시.
콘센트, 세제, 바디워시, 샴푸, 양념장 있고, 그리고 맛김치는 아니 오지 마세요. 좀 쉬면서 오늘 바로 들어올 사람을 같이 한번 볼래요?
응. 응, 응.
다합에 있는 사람 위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성별은 상관없긴 한데 아니 매트리스 옮겨야 되니까.
남성분.
남자 형님 영상이나 올리십시오. 짜증나게 하지 말고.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 대학교 다니고 있는
아니, 태세전환 뭐.
지금.
탈락!
다 합의 있대.
어? 아, 다합 있어? 당장 오늘부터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벌써 첫 손님이. 안녕하세요. 저희 영광의 첫 손님.
안녕하세요.
노동하시는 거 좀 좋아하세요?
아, 괜찮습니다.
예.
어우, 지금 너무 좋은데요?
별명 같은 거 없나요? 제가 이름보다는 오시는 분들 별명을 좀.
네.
예.
별명 뭐 따로 있는 건 아닌데 그냥 뭐 느낌 나는 대로 한번 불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랍어 이름 뭐 괜찮은 거 없나?
모하메드.
모하메드처럼 생기셨어요.
아,
근데 모하메드보다는 무가 더 어울리. <laughs> 무함마드.
무하메드?
아, 오케이. 무하마드. 예.
무함마드. 소개 좀 해드릴게요. 여기가 욕실이고, 그리고 침실 저기고, 요 방은 제 방.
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는 출입 금지예요. 예예예.
왜냐면 저기 김치가 숨어있.
아, 말하지 마, 그런 게. 아, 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예. 아, 바로 두 번째 손님. 예.
안녕하세요.
생기신 응, 압둘라 어떠세요?
압둘라? 압둘 알리라고 불러주시면.
압둘 알리?
압둘알리?
아, 오늘 노을이 좋네. 다음에서 여기가 제일 유명한 고깃집인가? 어. 와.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저기 원피스 고기 하나 뜯으시죠. 네, 마나고기.
나고기.
아, 제가 한번 뜯을까요?
네. 이게 편견일 수도 있지만 그냥 왠지 잘 드실 것 같아서. 아.
음.
실례합니다.
2호점에 있는 것 같아.
요거야.
자, 요역들 들어오세요. 압둘 무함마드.
이겁니까? 이거예요?
손님이 완성해 나가는 게스트하우스. 와, 딱 맞네.
어우, 천상 일꾼들이야 진짜로.
여기 위에 이불 좀 놔주세요.
예. 핫산.
그 클레오파트라 여자.
진짜 있어?
아, 후세인도 많아.
후세인?
응.
라일라.
파티마?
어.
오마르. 느금도 있어.
느금?
어.
늑음?
느금.
늑? 그냥 진짜 느금이야?
어, 별이라는 뜻이래.
늙으면 좀.
<laughs> 아니 진짜 있었어. 한국인 중에 그 느금이라는 그 카이로에서 유학하는 친구가 있었어. 어, 자기 느금이라고 늘 <laughs> 소개했어.
이건 안 돼.
어, 왜 알아본대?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안 돼. 이거 되게 메뉴판 같아. 무함마드 sold out, 알바니 sold out, 압둘라 sold out. 좋아, 좋아. 야, 누가 했냐 여기 잘했다 이거. 내가 한 거랑 비교되네. 지금 제가 게스트하우스를 시작한 지 약 3일 정도 시간이 흘렀고 다른 일반 분들을 현재 손님으로 모시고 있는데 그 전에 제가 지인도 좀 몇 분을 초대를 했어요. 미리 비행기에서 한 새벽 1시에 나오셔가지고 오고 계시다고 합니다. 예. 뭐야? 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제가 네, 맞아요.
저희 지금 먼저 묵고 계시는 무함마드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살이 엄청 빠지셨네? 무슨 일 있었어요? 왜 이렇게?
그냥 뭐 계속 운동하고 그냥.
예. 아, 아버님 오랜만에 또 뵙겠습니다. 예, 예.
그래요. 아이고.
이집트 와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제,
아니지.
처음이신가요?
예.
아니, 어때요? 이집트 좀 약간 낯설지 않아요?
좋은 것 같은데? 아니, 좋은 것 같은데 이게 처음 보는 이게 사막 산, 돌산 광경이 신기하고 좋은데.
아, 그래요? 예. 예. 여기 지금 엄청 덥습니다. 참고로 낮에 40, 지금 괜찮은데 낮에 40도까지 올라가요.
아이, 한국에 비하면 하나도 안 좋아. 아, 낮에. 아,
예. 여기가 저희 집, 저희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지금.
예.
제가 오픈한 지 지금 3일째고 아무튼 오늘 쉬십시오.
어.
예, 저기 쉬시면 되고, 예, 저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다 어디 가셨어요?
바로 있어.
졸리지 않으세요? 왜 나 안 졸리지 이렇게?
야.
아, 저 와서 한 번도 못 놀았어요. 계속 일했어요, 계속. 아, 해외여행이 처음이시라고.
아, 네. 해외여행 처음. 엄밀하게 말하면 고등학교 때 수학여행 중국으로 갔었는데 뭐 하여튼 네.
예, 그게 마지막이에요. 어.
예, 나 이름 결정했어요.
아.
켈빈 이스마엘 또는 이스마엘 켈빈.
아.
켈빈 이스마엘이 더 낫지.
그러면 소개 한 번만, 혹시 직업이 어떻게 되시죠?
직업은 이제 귀농해서 농사 짓다가 농사도 지금 거의 이 뭐 텃밭 수준, 텃밭이라도 한 5, 600평은 돼요.
네.
한 산림에 특히 소나무 관리하고 방제하고 하는 그런 일, 그렇죠.
아.
우리 상주에서만 해요.
예.
상주에서.
이거는 공짜로, 이거 어디서 그냥 우리 그런 거야.
나 무슨 새마을 운동 그건 줄 알았어.
우리하고 관련
<laughs>
속도가 없는데?
없이.
저희 이스마일님은 이집트에 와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요, 저도 뭐 호주 패키지 여행 갔다 왔어요. 그게 한 20여 년 전이니까 20여 년 만에 해외는 처음이에요.
네?
아, 그렇죠. 농사 짓고 농사 짓는 사람이
저는 35년 만인데.
20년 만에 처음이라고요?
20몇 년 됐죠.
저희 식사 좀 하러 가시고 저희 준비 좀 해야 되니까.
네.
수영복 있으세요? 수영복?
난이 있어요.
내가 살라고 했었는데 마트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못 샀어요. 여기서 수영을 못 합니다. 근데 사실 수영을 못 해요.
에? 아, 그래요?
근데 뭐 기대를 하고
뭐 구명조끼 입으면 되니까. 제가 지금 이집트에 와서 아직 로밍 아니면 유심을 구입을 하지 않았는데, 사실은 제가 그 핀 다이렉트라고 하는 로밍을 이용을 하고 있어요. 그게 다른 프로그램에서 이 나라 저 나라 왔다 갔다 할 때 그 로밍 유심으로 제가 통신을 했었는데, 굉장히 좋았던 게 미국을 가든 아프리카를 가든 일본을 가든 그 유심만 끼고 있으면 그냥 인터넷이 돼요. 그때는 이제 스태프분들이 준비해 준 거라 자세히 몰랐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이제 핀 다이렉트 유심이더라고요. 쓰면서 유용했던 기억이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이 살짝 구형이다 보니까 이제 유심을 갈아 끼고 있는데, 이심이라고 유심 갈아 끼울 필요 없이 어디 가든 로밍이 되는 그런 방식도 있고, 이게 통신사 이용하는 것보다 가격도 한 거의 3분의 1 가격으로 그냥 로밍을 할 수 있더라고요. 세계 여행이나 좀 해외 여행을 계획을 하고 계신 분들, 특히 나라를 좀 많이 이동하시는 분들이라면 원래 통신사 이용하면서도 로밍을 쓸 수 있으니까 고려해 보시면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이번에 그 로밍 패스 상품이 출시가 되는데 1년 가입비 9,900원이면은 이제 그 로밍 상품을 또 반값에 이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저처럼 좀 해외 많이 나오시는 분들은 다른 통신사의 가격에 뭐 3분의 1, 4분의 1 가격만 지불을 하면 세계 어떤 나라를 가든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로밍을 할 수 있다라는, 가입만 해도 그 카카오페이 10,000원을 주니까 그걸로 로밍 패스를 이용을 하면은 그냥 무료로 반값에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제도나 마찬가지니까 해외여행 나오실 분들 나라 상관없이 이게 다 로밍이 되는 거니까 좀 이용하시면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제가 고민을 해봤는데 여기서 오셔가지고 뭘 해야 되나. 근데 사실 여기 다합은 이제 사람들이 막 한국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게 바다에 들어가려고 많이 오거든요. 근데 리도님이 수영을 못 하신다고 하는데 제 생각에는 그 구명조끼 이런 거 입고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었고, 그래도 오셨으니까 바다는 한 번은 들어가서 좀 구경을 하셨으면은.
아, 그건 좋아요.
예. 그 모세가 가른 홍해가 여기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기보다 조금 북쪽일 것 같아.
아, 내가 간과한 게 노쇼를 나 생각을 안 하고 있었어. 근데 이게 숙박비가 없으니까 노쇼가 너무 쉬운 거야. 그냥 저 안 갈래요. 이게 너무 쉬워. 다 짜놨는데, 아 죄송해요, 뭐 막상 찾아보니까 비행기표 너무 비싸요 이래버리니까 내가 아니 그거 안 하나 보고 모신다.
벌써? 많이
<laughs> 근데 딱 이번에 뭔가 제대로 느끼는 것 같아. 내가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해보는 게 꿈이었는데 이게 좋은 것만 생각을 하고 있다가 아, 이런 걸 내가 또 간과하고 있었구나. 여기가 이제 번화한 뭐 이렇게 밥집이랑 뭐 기념품점, 뭐 약국, 병원, 다이빙샵 다 있고 여기가 사람 많이 오는 곳이고. 아니, 두 분 지금 수영을 하실 거잖아요. 혹시 스쿠버 다이빙 이런 거 관심 없으세요?
수영도
수영 못해도 돼요. 원래 스쿠버 다이빙은 수영이랑 상관없어요. 예. 그 오늘 등록하면 오늘부터 탈 수 있지 않나? 그죠?
네.
예. 왜냐면 이론을 먼저 배워야 돼서.
카카.
샤슈카 here. 표정이 왜?
아니, 내가 알던 샥슈카랑 또 다르.
<laughs>
이집트는 다르네.
벌레 음식 보듯이 보시는데 이거? <laughs>
아니요, 원래 맛있는 거 먹을 때도 약간 인상 쓰고 먹어요.
아, 그래요? 그 이슬람 쪽이 제 그냥 잘 모르지만 제 생각에는 도둑도 없고,
아, 아니 여기 뭐 문 안 잠고 다녀도 뭐 털리고 그런 거 그런 것도 없는.
그러니까 이집트 사람이 뭐 훔쳐왔단 말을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 도둑이 생기면 한국 사람끼리.
네?
사기가 그런 것 같아. 그 사람들이 생각할 때 사기가 아니고 그 약간 흥정이고 능력이고, 아니 뭐 싸웠다, 싸운 얘기 많이 들었다.
능력.
여기서 그냥 음료수 하나 시키고 짐 맡기면 돼요. Hello. 이걸 발라야 돼. 산호 보호 되는 거. 자, 시작해. 자, 갑시다. 나 준비 끝. 예, 코를 막으셔야 돼요. 예. 물에 무세요. 예. 보세요. 여기 얕은 데서 한번 해보세요. 예. 가라앉아 저기가. <laughs> 왜 잠수해야 되지? <laughs> 잠수함이야, 잠수함. <laughs> 잠수 잘 되네. 숨 크게 쉬고, 크게 쉬고. <gasps> 참아. 뜨는데?
근데
뜨는데?
이 벌리는 순간.
물 다 들어가. <laughs> 이게 헐렁해서 그래, 헐렁해서. 오케이. 오, 조심.
귀여워. 여기도 <laughs> 여기도 귀여워. 어떻게 좀 구명조끼 입으니까 할만하세요?
네.
스쿠버까지 한번.
아유, 잘 쉬어.
<laughs> 이두님 그럼 오늘 어떻게 요리 해주신 건가요?
네.
뭐 어떤 게 가능하죠 근데 그러면?
식자재 저기를 봐야지 뭐 되는 걸로.
그러면 저희 쇼핑하는 데 가서 뭐 있나 보고 거기서 결정하실래요?
네. 네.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악명 높은 야채 가게. 마늘 하나.
여기가 닭집이에요. 예. 얘 뭐야? 비둘기 아니야, 이 비둘기? 얘네 문이 열렸는데 도망갈 생각도 안 해. 의지를 잃은 닭들. 저 한 마리 끌려간다 저기. 통통이 바로 끊어져. 오, 오,
뭐야? 치킨 리조또.
치킨 리조또?
칼이 날카로운 것 같은데.
잘 하시는 거 맞죠? <laughs> 와, 잘 먹겠습니다.
이거.
와, 이거 또 기가 막히다. 와.
맛있어요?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나도 한 입 일단 먹어볼까?
아, 고셔 인간 나는 이거 처음 먹어본다.
네, 진짜 맛있어요. 또 와요? 밥 먹으러.
별로 아쉽지 않네요.
예. 예.
징글징글하게 오겠습니다.
예, 예.
일손 필요할 때 또 불러주시고.
예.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스마일님.
아, 예.
예.
아야, 뭐.
자야 될 것 같아요.
예.
게하가 진짜 쉬운 게 아니네요, 진짜. 놀기도 해야 되고 일도 해야 되고. 와, 정신이 없어요. 네, 들어가보겠습니다. 야.